빛의 반사 성질 탐구 방법. 1. 어둠 상자의 뚜껑을 열어 젖힌 후 어둠 상자 앞면의 검은색 아크릴판을 투명 아크릴판으로 교체한다. 어둠 상자 안쪽 좌표와 나비 물체를 모두 제거한다. 전구 이동 손잡이를 뒤쪽 벽면에 최대한 붙인다. 뒤쪽 벽면에. 다음, 밑바닥에 거울 붙인 투명한 사각수조에 물을 3분의 1 정도 채우고 만든 묽은 비눗물을 넣은 수조를 어둠 상자 안쪽에 넣는다. 3. 어둠 상자 전면 투명판과 투명 사각수조 사이에 각도기를 넣어 가운데 설치한다. 수조 밀착. 3. 4. 레이저 빛을 묽은 비눗물 수조 속에 비춘다. 각도 0일 때 들어가는 각도 5,
뭐야, 이게 무슨 소리야?
10도, 20도.
이거 무용에 나오는 그 사람 같아. 키 엄청 크게 나오는 거.